서울시 광진구 구의동에 사는 김집사님을 찾아왔습니다. 이곳에는 27마리의 강아지와 고양이가 함께 어울려 살고 있습니다.
그래. 아, 질투가 많아서. 거의 대부분 애들 구조하고 집 애들 내용들이거든요. 근데 회사 다니면서 또 애들 집 애들 챙기고 길고양이들 챙기고 또 구조도 계속 하다 보니까 시간이 안 나서 지금 계속 못 올리고 있어요. 너무 가슴 아팠던 애인데 너무 잘 살고 있어요. 정말 구내염이 너무 심한 애였거든요.
네네.
만두야요, 만두.
만두.
예. 정말 수술을 시켜준 상태에서 근데 얘가 워낙 뭐라고 그래야 되나, 사람을 좀 무서워해서 이모를 만나면서 인생이 역전됐어요.
예.
지금은 엄청 좋아졌어요. 이렇게.
입양을 갔어요?
네, 입양 갔어요. 진짜 사실 입양이라보다 얘가 그 이모를 찜한 거지.
아,
<laughs> 이렇게 됐어요.
오.
첫째가 있었어요.
아, 그래요?
근데 간지 지금 좀 한두 달 됐거든요. 우리 똥사만. 내가 예, 얘 만나면서 이제 인생이 바뀌시기 시작했죠, 저도.
강아지네요?
얘가 첫째고 이제 제가 저기 있는 애가 둘째 고양이거든요.
저기 누워있는 아이요?
네, 쟤도 16살이에요, 지금.
아,
네, 구내염 쟤도 수술했고 제가 막내예요. 영웅인데 아, 쟤는 진짜 기적이에요.
예.
얘도 개한테 물려가지고 제 밥자리에 온 거예요, 제가. 교상으로 인한 후지마비가 왔었어요. 원장님께서 말씀이 한 3, 4일 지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걸지를 못했었어요. 이미 염증이 엄청 퍼져가지고 되게 목숨도 위험한 상황이었는데 살았던 것도 감사한데 걸어요, 지금은.
강아지한테 물린 경험이 있는데도 이렇게 또 잘 지내네요.
<laughs> 네, 되게 특이하죠. 작은 방에 막아놓고 했는데 본인이 와요. <laughs> 감동이었죠. 아무렇지 않게 강아지들을 받아주니까. 전 사실 유기견이나 이런 세상을 전혀 몰랐어요. 근데 저희 아이를 만나고 저는 이제 좋은 사료랑 더 좋게 케어를 해주고 싶어서 이제 인터넷에 찾다 보니까 너무나 많은 아이들이, 유기견 아이들이 있고 너무 막 학대받는 아이들, 너무 그런 것들이 접하게 되면서 제가 너무 많이 놀랬었거든요. 그러니까 첫째고 얘도 이제 두 번째로 유기견이었는데 얘도 지금 암이고, 네, 얘도 지금 암이거든요.
아, 이 아이가요?
한 1년 넘었는데 욕창이라고 하잖아요.
네네.
그래가지고 얘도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자국이 있어요.
아,
새벽 내내 잠을 안 자고 뱅뱅 돌아요.
어,
뱅뱅 돌고 이거 지금 나은 자리인데 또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일 갔을 때는 제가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상처가 생기고, 그리고 지금 눈도 다 안 보여요. 눈도 안 보이고 이쪽도 안압이 너무 높아가지고 시력을 일부러 수술해서 없앴어요.
네. 그 이 아이는 무슨 암인가요?
촉파술. 그 호르몬 쪽으로 암이 돼가지고 이미 지금은 많이 진행이 된 상태예요.
네. 아, 그래요?
약을 먹고 있는데 그 이제 다리까지 이제 마비가 와가지고 한 달 전부터는 이제 거의 이제 치매까지 오더라고요.
어,
진행이 좀 빠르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혹이 많이 컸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첫째도 암으로 갔거든요.
예. 아이의 이름은요?
얼큰이에요.
얼큰이?
<laughs> 정말 얼굴이 컸었어요. 어렸을 때는.
예. 나이가 지금 16.
얘도 16살이에요. 같은 해 거의 구조를 제가 많이 했었어요.
지금 돌보시는 아이들이 몇 마리라고 하셨죠?
네. 지금 계속 이제 30마리 안팎으로 이번에 한 2마리 또 가가지고 한 지금 27마리?
네.
그리고 지금 인보 맡긴 애들이 또 2마리 정도 있어요.
음.
이번에 또 구조를 했거든요. 구내염 아이를 구조하고 한 애도 또 구조된 상태인데 조금 걔는 몸이 안 좋아서 다른 분이 맡아주고 계세요.
이제 지금 길아이도 또 밥을 주고 계시다고 하시던데요.
네, 많이 죽었죠. 이게 제가 사실 작년에 조금 이제 밥 주다가 <laughs> 교통사고도 났었고, 예, 그리고 집을 2번 쫓겨났어요, 작년에.
그러세요.
<laughs> 그래갖고 이사를 2번이나 갔었거든요. 이 많은 아이들이랑 서울권을 벗어나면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아이들이랑 살 수 있잖아요, 저도. 근데 지금 밖에서 밥 준 아이들이 다 이 아이들의 형제들고 엄마고 자매들이고 뭐 그런데 그 애들을 도저히 놓고 갈 수가 없더라고요. 밥자리 때문에. 그래서 또 여기로 이제 되게 어렵게 집을 얻어서 왔죠, 여기로. 제가 밥 준 지도 오래돼가지고요. 아이들이 많이 아파요. 그래서 이제 매일 가서 그 아이들 하나하나 다 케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수술도 물론 구조해서 하고 그랬는데 제 혼자 힘으로는 그 많은 아이들을 이제 다 할 수는 없죠. 따복이, 따복이. <laughs> 5, 6살 됐어요.
아, 그래요?
얘는 이제 길에서 구조한 애는 아닌데 사실 주인한테 버려진 사람도 되게 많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사이트들이 있어요. 근데 얘하고 얘 둘이를 아는 분이 통해가지고 애들이 입양을 하고 싶다는 거야. 이왕이면 불쌍한 아이들을 데려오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몇 번의 다짐을 받고 입양 결정됐는데 샵에서 샀다는 거예요, 아이를. 얘는 묶여서 집에서 언제 미용한지도 모르게 뭐 장난은 아니었었어요. 얘도 오자마자 검진했더니 뭐 간손상되고 그래가지고 치료 들어갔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중성화까지 했고요.
쟤도 자궁 축농증이 되게 심해가지고 암 쪽으로 갈 수 있다고 그러셨거든요.
네.
그래서 얘도 이제 재진을 할 때가 됐어요. 더 이상 새끼 뺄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이제 번식은 아니고 개인이 해서 이렇게 했더라고요.
혹시 뭐 번식장에 있었나요? 아, 네.
문제가 많은 게 철망에서 살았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얘가 자기가 자는 자리가 대소변을 누는 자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 있을 때는 안 싸요. 무서워서.
음.
그리고 이 뒷다리도 다 지금 탈골 상태고 사기 정도 됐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데 입양 보낼 때 보낼 수도 없는 거예요, 얘네들은 이제. 지금 그래도 많이 좋아졌어요. 대소변 가려지는 게.
얘는 그래도 좀 건강한 편인 거죠.
네, 이제 그때 간 그러고 난 다음에 되게 좋아졌어요. 사람도 너무 좋아하고 얘가 나이에 비해서 <laughs> 되게 이렇게 활발해요.
이렇게 슬그머니 제 무릎에 앉아있는 아이는 네? 예.
저분이 정말 저렇게 뻔뻔스러워요.
예. 러시안 블루 아닌가요?
네, 맞아요. 얘도 좀 사연이 있는 게 지금 한 13살 정도 됐거든요.
네. 네.
샵에 있던 애인데 러시안 블루치고 여기 눈 뜨는 <laughs> 털도 없고 좀 그 조건에 안 맞았나 봐요.
예.
그리고 얘가 좀 성묘 될 때까지 팔리지가 않은 거예요. 그랬더니 어느 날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다른 애들은 밥을 주는데 얘는 밥을 안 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얘는 가치가 없는 거지. 죽든지 말든지. 그래서 그때 58만 원인가 주고 사왔어요.
정말 편안하게 누워있는 부리. 아, 귀 쪽이, 아, 귀병.
피부병. 네.
네.
치료하고 있는데 병원을 못 가요. <laughs> 거품 물어요.
아, 왜요?
그래서 무슨 치료하면 이렇게 늦어요. 얘는 이제 사진 보고 가서 약을 타야 되니까.
그냥 새끼 때 구조를 하신 거예요?
엄마가 태어나자마자 버렸어요.
아,
엄마가 낳자마자 이제 다른 형제는 죽어버린 거. 엄마가 가버려가지고 얘만 남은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얘를 살리기가 되게 힘들었었어요. 탈장도 있고 쟤 진짜 고생 많이 했었거든요.
네.
얘가 좀 잔병이 많아요. 엄마 초유를 많이 못 먹고 어릴 때도 많이 아팠어요. 얘가.
네.
제가 다 인공수유를 했어요.
네.
라면 먹고 살렸어요, 제가. 올해 이제 4살 됐고. 네.
원래 종이 꼬리가 없는 종인가요?
네, 쟤도 그러니까 엄마가 꼬리가 없어요.
아. 음.
얘도 상태가 많이 안 좋았는데 전두종이라고 그래가지고 여기 쪽에 염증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네.
콧물하고 눈물이 계속 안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봤더니 얘가 길냥이 시절에 송곳니가 깨지면서 거기에 균이 들어가면서 염증이 생기면서 코, 눈, 그래가지고 뇌까지 가버렸더라고요. 지금 많이 옅어지고 사실 얘도 신부전 말기거든요. 수액도 놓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좋아서 수액은 안 놓고 있고 약 먹고 있거든요. 얘도.
아.
지금 약 먹이려고 따로 이렇게 놓은 거고, 우리 라피스도 지금 케어받고 있거든요. 얘는.
아.
구내염 해가지고 수술을 한번 했어요. 이제 전발치를 그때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1년 반 만에 또 재발한 것 같아요. 지금은 약을 먹고 얘도 이제 수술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이게 지금 라피스가 좀 이제 침을 아직 흘리네요.
네. 네. 수술했는데 지금 안 좋아가지고.
그럼 추가 수술해야 된다고 하시죠?
네, 추가 수술해야 돼요.
얘는 또 불쌍한 게 새끼를 낳았어요, 한번. 근데 새끼들도 다 죽었어요.
네.
제가 첫 번째 집에서 쫓겨날 때 이상하게 이틀 전에 <laughs> 우리 집 앞에 나타난 거예요.
누가 버리고 갔나요?
네, 전단지도 붙이고 그랬는데 결국은 뭐 주인 못 찾았고 병원 가서 보니까 얘도 구내염이 있더라고요. 쟤도 구내염이 있는데 <clears throat>
아, 이 아이인가요?
네, 샤넬이 <laughs> 들어오셔도 돼요. 새끼랑 같이 구조했는데 그 빌라 주민들이 안 좋아가지고 쫓겨냈는데 너무 상태가 안 좋았어요.
네.
새끼는 구조해서 다행히 좋은 데로 입양 가가지고 지금도 연락 잘 되고 있고, 근데 구내염이 있더라고요. 얘도 수술을 해줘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쟤는 대장인데 한강에 있는데 영역 싸움에 밀려가지고 팔을 절단할 뻔했어요. 지금 오른쪽 저기 아직도 털이 안 자라는 데 있는데 그 다행히 치료가 잘 돼가지고 얘도 절단은 안 했어요.
네.
그 영역 싸움에 엄청 그래서 온 몸이 흉터예요. 얘도. 이리 와봐 대장이. 이런 데가 다 흉터. 한 살밖에 안 됐었는데. 저쪽으로 나올 수도 있어. 저기도 나온다. 네. <laughs> 네, 얘네들.
아이고.
<clears throat> 저 아이들이 이제 범백 걸렸던 아이들이. 얘들 도망갔는데. TNR을 하면서 얘들이 한꺼번에 범백이 걸려버린 거예요. 그 가족 전체가 4마리가 한꺼번에. 총 5마리였거든요. 그 가족을 다 들인 계기가 됐고 다행히 다 살긴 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제가 그런 거마저도 제가 다 사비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국장이. 얘도 이제 지금 구내염 전발치 한 애거든요.
네.
근데 너무 잘 된 케이스 얘가. 국장이 입 아 보여주자. 아, 이빨 다 없어요. <laughs> 성격이 너무 좋아 얘가.
네.
근데 얘도 처음에 왔을 때 아예 걷지도 못하고 2, 3일 후에 죽는다고 해서 왔는데 나이는 많았지만 자기가 먹으려고도 하고 그래서 그때부터 케어를 시작했죠. 수액 맞추러 다니고 좋아지면서 전발치하고. 근데 얘도 지금 신부전 말기예요 얘도. 그래서 얘도 약을 꾸준히 먹고 있고 지금 이제 수액도 안 나와도 되고.
그 말씀하신 아이들만 봐도 중병이잖아요.
네.
치료 비용은 어떻게 다 마련하시려고요?
저도 뭐 신용불량자까지 됐었고 지금 이제 반지하 이쪽으로 오면서 좀 많이 해결을 했죠. 그래도 뭐 병원비도 당연히, 근데 많이는 저는 안 빌려 있어요. 그리고 이제 카드로 다 받고 지금도 사실 막 현금 소비 받고 그런 식으로 돌리고는 있죠. 일을 하면서.
네.
이제 앞으로가 제가 사실 좀 무섭더라고요. 갑자기 뭐 생각지도 못한 이런 일들이 작년에부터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한꺼번에 많이 아프고.
지금 가장 좀 필요한 게 어떤 것들이 있으신지.
사실 제 가장 큰 꿈은 이제 반지하에서 벗어나서 아이들한테 햇빛 보여주는 게 가장 큰 목표고, 이제 아이들을 <laughs> 구조하면서부터 돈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반지하로 내려오면서 올라가지 올라가지 했는데 지금까지 올라가지 못하고 있거든요. 얘들 구조하게 되면 이제 그런 비용들, 또 얘들 집에 있는 아이들도 이제 그걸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이어가야 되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내가 선택적으로 치료를 해야 되는 게 참 마음 많이 안 좋죠.
추가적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요?
좀 아이들도 아픔이 많다는 걸 알고, 그러니까 함부로 아이들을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장난감 사듯이 사서 버리고 좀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조금만 길에 있는 아이들한테도 이 아이들이 많은 걸 바라는 거 아니잖아요. 조금만 좀 편하게 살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는.